바바라 유기하는 이유는 일단 너무 사기입니다. 힐도 되고 예쁘고 새로운 힐러 바바라와 종려의 그랜드 퓨전 노엘 그냥 예초전생해서 끝까지 쓰겠습니다. 음식 먹지 않겠습니다. 아니, 싸우는데 밥을 먹는 게 말이 돼? 갑자기 시간을 멈추고 통닭을 열 마리를 네 명에서 나눠 먹는 게 말이 돼요? 그건 그냥 게임이야, 게임. 나는 지금 원신을 하고 싶은 건데 그건 그냥 게임이라고요. 아, 아무리 생각해도 전투 중에 음식 먹는다는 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시간 조절해서 낮밤 바꾸고 달력 넘기는 건 되고.
그거는 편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군옥각 진짜 이제 없어? 아, 근데 솔직히 군옥각 없어진 게 나았어. 약간 너무 권위주의적이었어. 너무 약간 내려다보는 그런 스타일이었어. 어, 뭐야, 연설.
오늘 여러분을 소집한 건 중요한 일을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미 소문을 들으신 분도 있겠지만 군옥각을 재건할 생각이에요.
와, 이 권위주의의 상징이 다시 재건한다고?
군옥각은 은광님에게 남다른 의미가 있잖아. 이 줄만 잘 잡는다면.
은광님, 저희가 뭘 도우면 될까요?
이미 부지 선정을 완료했고 각종 건축 자재도 준비되어 있지만 아직 중요한 물품 세 가지를 못 구했거든요.
야, 근데 이거 물품 세 가지 못 구했다는 거 보니까 또 약간 해줘 느낌이 솔솔 풍기네요.
명화부유석, 기묘한 코어, 그리고 선가부적입니다.
를 가져오라고 하네요.
부유석을 제외한 두 가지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 들어본 적 없어도 돼. 어차피 내가 갖고 와야 돼.
크기가 그만큼 큰 부유석만이 명화라 불릴 수 있답니다. 이게 있어야 군옥각이 공중에 뜰 수 있죠. 재료를 먼저 구해온 세 분께는 제게 질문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답해드리죠. 이 보상이라면 여러분을 실망시키지 않으리라 믿습니다.
구하기 힘든 물건이지만 리월항의 내년 계획을 알아낼 수만 있다면.
어, 약간 그렇게 정보 준다는 거 보니까 워렌 버핏 약간 그런 건가? 그 사람이 이제 본인이랑 식사권, 식대 그거 이제 팔거든요. 그분도 그거 식대 하면은 거기서 이제 꿀팁 들을 수 있거든.
군옥각 재건이라 이런 중요한 일에 우리가 빠질 수 없지. 우선 옥경대를 빠져나갈까? 어? 봐! 저기 분위기가 좀 묘한 것 같은데.
어? 누구야?
아가씨, 기질이 남다른 걸 보니 이번 군옥각 재건에서 일 등하는 건 식은 죽 먹기겠군.
바바라 유기하는 이유. 아, 추가하겠습니다. 아, 저기 아가씨 누군지 모르겠지만 노엘이가 지금 자리 대표놓고 있어요. 와서 앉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한테 그 재료에 관한 정보가 있는데 같이 조용한 곳에서 얘기해보자고.
필요 없어.
<laughs>
그런 말 말고. 이봐, 어디가? 뭐해? 빨리 안 따라가고 와!
잠깐만. 막공! 멋있게! 위험에 빠진 저기 타이즈 저기 이분 도와드리는 그런.
아가씨, 이젠 도망갈 곳이 없어 보이는군.
형님, 느낌이 좋지 않아요. 이 사람 기질도 남다르고 머리도 흰 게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어때? 모처럼 엄청난 사냥감이 나타났는데 그냥 보내주면 도박으로 진 빚은 어떻게 갚게?
그러니까 너희 정보는 필요 없다고. 못 들었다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해주지.
하, 아가씨, 다 큰 어른이 상식이 이렇게 없어서야 되겠어? 순순히 우리한테 돈이나 넘기라고.
야, 어떻게 해봐.
너 돈 있는 거 내가 봤거든? 유리정에 가서 한상 가득 주문해놓고 맛만 봤잖아.
헉?
그러고는 신월헌 만민당에 가서 간판 요리를 다 시켜놓고 한 입씩만 먹고. 돈이 많으면 우리한테 좀 나눠줘도 되잖아.
와, 한 입씩 다 먹고.
리월항에서는 싸우지 말라고 스승님이 당부하셨는데.
오늘부터 장모님의 나라 리월로.
됐어. 어쩌면 이것도 운명이겠지.
형님, 뭔가 이상해요.
뭘 쫄아. 우리가 정보 파는 게 불법도 아니잖아.
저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들이 매매를 강요하고 있어요.
어? 또 너희들이냐?
천암군? 천암군이 왜 여길? 네가 불렀냐?
백발의 여인을 에워싼 건단들이 천암군에게 끌려간다. 아, 진짜 반했나?
신학.
신학?
캐릭터 이름 아니야?
내 이름이야. 도와줘서 고마워. 나 혼자서도 해결할 수 있었지만 내 판단에 의하면 그 사람 머리를 잡고 바닥에 세 번만 박으면 바로 항복했을 거야.
으아, 그, 그, 그렇게 폭력적인 방법은 안 돼.
최고야.
여긴 리월항이니까 리월항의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아, 신유라냐 신학이냐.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아.
내 배에서 나는 소리야. 배불리 먹지 못했거든.
아니, 아까 먹었다며. 약간 얘가 근데 사페 같은데 약간 느낌이? 굉장히 정직하고 솔직하고 거침없고 뇌에 필터가 없는데?
아, 그러고 보니 아까 그 사람들이 네가 여러 음식점에서 음식을 다 한 입만 먹었다고 하던데.
헉! 돈을 낸 게 아니라 그냥 주인이 돈 달라고 하니까 그냥 미쳤다.
그럼 당연히 배가 안 부르지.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청심, 유리백합, 유리주머니.
헉!
내가 평소에 먹는 것들이야.
아니, 꼬꼬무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모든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데?
으이, 설명이 안 통하는 것 같아. 근처에 불복녀가 있으니까 차라리 신학을 데리고 가서 한 끼 배불리 먹이자.
불복녀가 거기지? 치치하고 그 백간 뱀.
신학 말인데 혹시 선인 아닐까? 리월항도 처음인 것 같고 상식도 부족해 보이잖아.
약 지으러 오셨나요? 처방전 기억하고 계세요?
청심, 유리백합, 유리주머니 각각 반근씩 줘.
그건 무슨 처방이죠? 약을 무슨 밥처럼. 여기요. 저희 가게에 남은 재고는 이게 다입니다.
고마워.
지, 진짜 먹고 있어!
뭐지?
이제 배 안 고파. 잘 먹었어.
얘 진짜 뭐냐? 설정이 그냥 되게 특이하네. 정말 맛있나요?
맛 없어.
향긋하긴 하지만 많이 먹으면 쓰고 쉬고 떫은 맛만 남아.
그럼 넌 왜 이런 걸 먹으면서 식당 음식은 먹지 않는 거야?
인간 세상의 음식은 맛있지만 내가 사냐로 들어가면 오히려 그 맛이 생각나서 수련에 방해만 될 테니까.
요시 아니야?
그래서 수박 겉핥기식으로 맛만 보는 게 좋아.
나도 그냥 먹어버리는 거 아니야? 호빵맨 마냥 내 머리 한쪽만 턱 먹고 그냥 가버리는 거 아니야? 산야로?
사냐로 돌아간다는 말은 틀림없어. 얘는 선인이야.
그러네. 페이몬 대뇌 전두엽 먹어버리면 이제 아플 일이 없네, 페이몬.
아, 까먹을 뻔했네. 우리 군옥각 재건 시합 중이었잖아.
그 시합 나도 방금 지나가다 들었어.
히히, 이기면 뭐든지 물어볼 수 있다고. 신학도 출전하는 거야?
아니 진짜 워렌 버핏 식대권 그거 진짜 모티브로 했나 본데? 응렌 버핏?
시합에 참여할 생각은 없었어. 근데 너희한테 신세진 게 있으니 나도 돕고 싶어. 보답은 필요 없으니 걱정 마.
선인의 도움을 받으면 훨씬 수월하겠지?
아 근데 이게 이 게임이 선택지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
그럼 바로 시작하자. 나한테 계획이 있어. 우리보다 순위가 높은 사람을 모조리 해치우면 우리가 일 등이 되지.
안 돼! 아무리 생각해도 그건 아니잖아.
그래? 경쟁 자체가 서로 배척하고 음해하는 거라고 들었는데.
유튜브 커뮤니티 투표 공포게임 일 등 했더라고요. 오늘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련님, 드디어 돌아오셨군요.
뭐야?
행추, 여기 있었네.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
무슨 일이야? 내가 도울 일 있어?
너 명화 부유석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
아, 너희도 은광님이 개최한 시합에 참가하는구나.
어 그래.
너희도라고? 설마...
뭐야? 행추도?
사실 비운상에 지금 명화부유석이 있긴 한데 딱 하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 최종 거래가는 아마 오억 모라를 넘겠지?
이어폰 줄고 있듯이 게스트가 엉.
우와 뭐라?
뭐라?
아니 진짜 군옥각 만드는 거 장난 아니네.
하지만 명화 부유석이 없으면...
조급해하지 마. 혹시 명예서하진군이라고 들어봤어?
명예서하진군, 예전에 리수첩 상진군과 사이가 아주 좋았지.
리수첩 상진군 치킨.
근데 이미 별세했다고 알고 있어.
헉, 헉.
맞아요. 저 말고도 그분에 대해 아는 사람이 있을 줄 몰랐네요. 한웅록에 기록된 바에 의하면 명예서하진군은 손수 성계를 건설하여 각종 진귀한 보물을 보관했다고 해. 그중에 너희가 찾는 명화부유석도 있을 거야.
내가 알기로 명예서하진군은 도량이 넓은 분이셨으니 살아계셨어도 이런 사소한 걸 신경 쓰지 않았을 거야.
도량이 넓은 분이라 상당히 새로운 관점이군요. 어느 책에서 보셨는지 여쭈어도 될까요?
아 잠깐만.
산속에 떠도는 소문일 뿐이야.
어 이거 행추가 한 들이밀어봤는데 신학이 딱 깔끔하게 쳐냈죠?
가자고.
이 아가씨 내 친구랑 좀 닮은 느낌인데?
어? 친구랑 닮았다고? 누구지? 헉, 나 알았다. 신학이 약간 상식이 모자라 보이잖아요. 신학 클론이야. 이거 행추의 친구가 신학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걸 이제 클론으로 만든 게 신학이야. 그래가지고 인간 상식이 지금 없는 거예요.
어, 잠깐만. 야, 서, 서, 서. 바로 서! 서! 쉬어, 그냥! 서, 임마! 설 수 있잖아, 여기! 안 된다! 오!
여기가 바로 선계일 거야. 이변이 없다면 여기에 우리가 찾아야 할 명화 부유석이 있겠지. 여기 마물의 기운이 있어. 어디 숨었는지 모르겠지만 조심하는 게 좋아.
헉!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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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헛! 헤! 나타나.
헉! 봐봐, 클론 맞네. 얘 자기 분신술 한 명 더 만들 수 있어. 한 명이 더 나와. 한 명이 더 나와. 아, 이 꾹 누르면 달라?
의식의 얼음 분신.
고대진법 코어?
나타나.
헉!
명을 들어라.
나카마라고 하는 건가? 나카마가 일본어로 그걸 텐데. 창 같은 뭐 그런.
침입자 취급을 받은 것 같군. 괜찮아. 이런 문제는 내가 처리할게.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공도 한번 보고 싶은데?
하늘의 칭명. 의식의 얼음 분신.
와, 부적이 더 나오는데, 막? 아, 음양사 컨셉인가?
참모 장치의 코어가 드러났어. 지금이야.
코어를 공격해!
어서 항복하는.
평평, 전부 다.
나타나.
와, 진짜 미쳤다.
어, 떠, 떨어진다!
오! 오, 나 그럼 개멋있어!
너희들 괜찮아?
제게 맡기세요. 전장을 청소해야겠군요.
뭐야! 오!
영혼 소환.
피해버리기. 피해버리기. 회복, 회복, 회복!
나타나. 영혼 소환. 하늘의 칭명.
아, 제발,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어, 떨어진다! 이번엔 진짜 떨어진다!
오, 뭐야?
어, 너무 높아! 끝이 안 보여!
오, 뭐야? 어.
아래가 물웅덩이여서 천만다행이야. 아님 큰일 날 뻔했어.
아, 여기도 선생님 계시는데?
어, 이 돌벽은 뭔가 좀 달라 보여.
만지기.
가까이에서 봐보자.
오, 어, 이거다.
어허. 아, 여기서 회복 좀 해야겠는데, 내가.
깔끔하게 처리해야 돼.
힐윈!
메이드의 예절에 주의하겠습니다.
힐윈!
틀을 보았군요.
오, 얘도, 얘도 쓰는데?
계율에 따라 행하리.
얼음?
나타나.
나카마. 코어를 공격해!
찌릿찌릿한.
화력 전개!
명을 들어라.
아씨. 아, 선생님 진짜 왜 그러세요?
너무 놀았더니 또 사고 쳤어.
아니, 그냥 이거 뭐 완전. 아씨, 에너지바 하나만 꺼내 먹을까? 전투 중에 뭐 음식은 못 먹지만 에너지바 하나 정도는 괜찮지 않나?
나타나.
오, 빙결! 빙결!
영혼 소환. 죽음은 정해져 있었어.
얼어버려!
안녕히 내가 방심한 것 같아.
일단 나의 계획은 노엘이가 들어가서 회복을 해. 회복을 해서 전체 피를 야금야금 채워. 그 다음에 이제 리사가 스텔을 채우는 동안 죽어. 그럼 이제 다시 노엘이 나와서 보호막을 쓰고 다시 피를 꽉 채우고 그때부터 이제 신학과 헤이조로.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아, 저 괴수.
나타나.
얼어! 얼어!
영혼 소환.
째째째째째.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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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어! 얼어!
나타나.
평상 폭탄!
아, Q 눌렀는데!
도망쳐야지. 왜?
겁살을 외출은 힘들어.
아, 선생님 왜 풀피해요? 나 미치겠다.
유성 해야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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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어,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야, 그래, 너만 일로 와, 일단.
나타나. 명을 들어라.
나카마. 오, 잠깐만, 여기 내가 되게 불리한 것 같은데? 야!
명을 들어라.
와, 이거 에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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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지. 살려주세요.
감히. 죽음은 정해져 있었어.
어디야, 어디야? 야! 오! <laughs> 살려줘! 야, 꼈어, 꼈어! <laughs>
진영을 무너뜨려라.
처리해야.
야, 갈 데가 없어, 갈 데가! 갈 데가 없어!
역시 밖으로 나오는 게 아니었어.
어떻게 돼, 어떻게 되고 있어, 어떻게 되고 있어?
제게 맡기세요.
발뺌하지 마!
헤이조! 일단 한 놈 다운. 일로와, 이 자식아. 이제 친구 없어. 어쩔 거야.
안녕히 계세요.
뛰어!
자! 예! 원래는
아, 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완전히! 생각!
얏! 토! 흑! 예? 흑! 계산 착오라고?
정신이 들어?
튕겨라!
바위의 무게는 사람을 안심시켜요.
자, 쉴드 채웠고, 힐 약간 좀 해주고요.
좋아.
막혀도 못 오는구나!
발뺌하지 마!
자식아!
나타나. 명을 들어라.
하! 통통 튕겨!
제게 맡기세요.
죽어! 죽어!
어?
주먹 맛 좀 볼래?
아, 끝이 아니야?
아! 저 멀리 있는 게 명화 부유석 아닐까? 이게 바로 은강이 말한 명화 부유석?
와, 개 크다. 오억몰 할만하네.
근데 얜 왜 공중에 안 떠있지?
고정시켜놨나 본데?
부유석은 비활성화 상태에선 공중에 뜨지 않아. 활성화돼야만 제 모습을 드러내고 속세의 속박에서 벗어나 하늘로 올라가지.
아, 그렇구나. 신학은 정말 아는 게 많네.
내 스승님이 수다 떠는 걸 좋아하시거든.
근데 활성화를 안 하면 천근은 좋게 넘어 보이는 돌을 어떻게 옮기지?
헉.
걱정 마. 이 정도 무게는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와, 신학 모임?
아이, 조심해.
안심해. 거대한 부유석이 그만큼 귀중하다는 건 아니까 조심히 운반하지. 파손될 일은 없을 거야.
아, 신학씨가 다치면 안 되죠?
나?
그래, 아무리 너여도 이렇게 무거운 거에 찌이면 다칠 거 아니야.
어, 이거에 찍으면 그냥 죽을 것 같은데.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 조심하는 건 상식이라고.
이모 귀여운 것 봐.
그렇구나. 고마워.
어, 신학 진짜 뭐야? 클론 아니야, 진짜로? 상식이란 게 없어.
그럼 난 부유석 가지고 먼저 가볼게. 나중에 공사 현장에서 만나.
어?
그렇게 무거운 걸 들다니. 역시 신학은 보통 사람이 아니야.
아, 나에게 주는 달콤한 보상.
우리도 빨리 따라가서 공사 현장 근처에서 합류하자.
아, 행복해. 아, 밥 좀 먹자. 아, 아, 금관상 또 식후경이라고 밥 좀 먹자, 밥 좀. 아, 뭐 신상이야. 내가 말했잖아. 니네는 신상 앞에서 기도하면 체력이 채워지니? 현실에서? 님들은 게임을 하는 거지만 전 원신을 살아가는 거라고요.